자, 어떻게 소원 성취감이 좀 있으신가요? 네, 다행입니다. 저희 이쯤에서 정리하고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? 더 소개해 볼까요? 조금만 더 해요? 그러면 세 개만 딱 더 해볼까? 네! 알겠습니다. 아래쪽? 근데 이제 여기? 던던던던던던던던 스탑해. 던던던던던던. <laughs> 아, 저렇게 애들이 화가 많다. 미미씨 어디 있어요? 오빠 여기 좀 봐주세요. 오늘 공연장에 모인 사람들 심쿵하게 빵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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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총알 하셔있어요. 미미씨 어디 있어요? 미미씨. 미미씨. 완벽하게 사랑스러웠습니다. 자, 이번 스탑해주세요. 아, 내가 좀 이상했어, 다시. 또 여긴데? 다시 여기? 아, 이거 어렵다, 이거. 아, 이 노래 몰라요, 내가. 이소라의 제발을 불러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 노래를 잘 모릅니다. <laughs> 사이코패스 연기 보여달라고. 이거 어떻게 불러? <laughs> 조용히 해! 예, 재미없어. 자, 마지막 불러볼게요. 별 불러주세요 했는데 별 같이 한번 부를까요? 그러면 우리 후렴만? 하나, 둘. 언제나 나와 함께 넌 플라이 어웨이 별처럼 빛으로 다가와 Still I love you 항상 너의 곁에서 변함없이 지켜줄게 내 손을 잡아 나를 안아주고 나만을 지켜보는 언제나 나의 곁에 I'll be there for you. 감사합니다. 진짜 마지막 볼게요 이제. 여기! 떨어진 걸 해야 될 것 같아.
아, 정은 씨가 미드나잇 라디오 불러달라고. 자, 노래 많이 불렀으니까 하나만 더 해보자. 아, 그래. 이거야. 뭔가 사연스러워. 아, 또 노래 불러달라고. 아, 그래요. 좋을 사람. 지하철에서 이 노래를 듣고 눈물을 흘렸대. 좋을 사람. 네, 누구예요? 눈물 왜 흘렸지? <laughs> 중국 분이 <laughs> 지하철에서 좋을 사람을 듣고 흘렸대. 감사합니다. 谢谢谢谢. 내가 아파도 좋을 사람, 내가 슬퍼도 좋을 사람, 그대 옆에서 항상. 아, 진짜 내 가사가 기억이 안 난다. 미안해. 억지로 울지 말고, 억지로 울지 말고. <laughs> 네, 이쯤에서 정리하고 다음 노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네.